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바입니다. 자, 모아데이타 지금 어떤 관련주로 섞여져 있습니까? 이 사우디라는 관련 테마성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 여력을 좀 크게 갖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5일선 추세 자체도 모든 부분에서 골든 크로스를 한 부분들이 있고, 다시 한 번 더 주가의 흔들림은 있지만 이 N자 파동을 이용을 해가지고 조금 등의 우상향을 지금 보여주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모아데이타 자체가 파란 색깔 신호들을 좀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이 세력 매집 신호들이 자꾸 뜨고 있는데, 지금 매집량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모이고 있죠. 유통 비율 같은 경우에도 65.9%를 지금 달성을 하면서 매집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 위로 이제 캔들들이 치고 올라오는 순간들이 왔는데, 자, 이제는 이 세력들이 한 번 더 쏘아줄 그럴 시간들이 왔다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 모아데이타 자체가 이번에 이 신규 글로벌 시장을 개척을 하면서 지금 이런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점점 모이고 있죠. 자, 이 모아데이터가 지금 무슨 일들을 하고 있냐? 모아데이타 자체가 지금 AI 기반의 이 ICT 시스템, 이 이상 탐지 및 예측용 장비 개발을 하면서 이 제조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AI OPS 시장을 선점을 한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모아데이터가 지금 무슨 일을 했습니까? 이 100억 원 가량의 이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이 전환사채 발행은 우리한테는 악재로 다가올 수 있지만 지금의 상태에서는 모아데이터가 이 사우디에 대한 이런 제품 납품 그리고 수주들을 땡겨오기 위해서 투자 원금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청신호가 터졌다라고 하는 말도 나쁘지 않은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글로벌 AI 헬스케어 기술 수요에 맞는 서비스 개발과 기술 혁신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지금의 모아데이터 상태에서는 이슈가 그렇게 크게 터진 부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많이 급등이 나오는 이유가 이 사우디 관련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대감으로 많이 오르고 있지만 지금 모아데이터 자체는 이제 주가의 흔들림을 좀 많이 볼 시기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자, 이 모아데이터 자체가 제가 9월 18일이죠. 9월 18일에 제가 이렇게 제가 설정한 이평선값과 함께 이 화살표 신호가 겹친 이 순간에 9월 18일이죠. 자, 추천 매수가 3,000원, 추천 매도가 8,000원, 예상 포인트 범위 50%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신호 추천 좀 드렸었는데 아직까지 8,000원까지 올라주진 않았지만 이 8,000원 이상가량 충분히 띄워줄 만한 전망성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이런 추천주들 포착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야지 제가 답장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이 시크릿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대시세 종목이기도 하죠. 자, 이 종목 자체가 12월 달 안으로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이렇게 들고 왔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주가가 완전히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가시면서 빠른 진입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일선 추세도 너무 좋고 앞으로의 전망성과 테마성까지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N자 파동을 이용을 해서 지금 매집량들도 정말 잘 이뤄낸 와중이고요.
그래서 이 시크릿 종목 자체가 저희가 6월달, 7월달에 정리했던 종목이 600%의 수익을 냈죠. 그래서 이번에도 700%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빠르게 진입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모아데이터의 주가의 흐름들을 조금 살펴봐야겠죠. 모아데이터는 최고가 7,950원까지 오른 적은 있지만 그 위에 엄청나게 주가가 빠지고 시작하면서 또 우상향도 하지만 지금 조정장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조정장 자체가 거의 뭐 반년까지 조정장이 왔었는데 지금 세력 매집 신호들이 자꾸 밑에서 떠져 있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세력 매집 신호는 이렇게 위쪽에서 잘 뜨지 않지만은 이 세력 매집 신호가 밑으로 내려왔을 때 좀 떠져줬다는 거는, 자, 다시 한 번 더 이 매집이 완료가 되고 이 소화 과정이 완료가 됐다. 이제는 한 번 더의 슈팅. 왜냐면은 얘네들도 돈을 벌려고 세력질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이 5,500원 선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가능성도 있고 이 신고가 돌파도 충분히 가능한 이 사우디라는 재료성이 지금 띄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주가의 흐름을 좀 설명 좀 드릴 건데 이 RSI 멀티 차트를 좀 봐야 돼요. 자, 이 백분율 차트로 제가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이 선들이 놀고 있죠. 그러면서 1차적으로도 매수 타점이 벌어졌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이고, 자, 2차적으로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입니다. 이 추세선 자체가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가 계속이 되고, 또 이 주황색 선 자체가 파란색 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위쪽에서 놀고 있어야지 이 상승 지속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지속선 자체도 위에서 놀고 있고 추세선도 지금 아주 좋은 방향성을 띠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의 상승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이 보시는 것처럼 이 9월 되기 직전부터 9월 한 초중순까지 그리고 이 지속선까지 올라와 있죠. 자, 이런 것들만 봐도 아마 좀 많이 약하긴 한데, 많이 신호가 약하긴 해도 그래도 9월 초중순부터 9월 거의 시작 중순까지, 자, 이 정도의 상승 여력은 어느 정도 이런 그래프들로 볼 수가 있다라고 예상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모아데이터는 이제 막 추세 전환을 하면서 이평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가 떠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담아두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빨간 색깔 급등 신호가 뜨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자, 다들 이 금양 아시죠? 금양. 자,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 자, 그러면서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5일선이 확 꺾일 때, 이 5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11선과 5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이 우리의 우량주, 이 대형주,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 신호, 이 상승 전 신호가 지금 맞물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10만원 하던 주식이 자, 최고가 28만 9천원, 28만 9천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것처럼 이 모아데이터도 충분히 급등신을 이용을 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이 화살표 신호랑 이평선 수치도 같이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신 게 본인들 HTS나 모바일 딱 키시면은 바로바로 신호들 나와 있으니까 대응하기가 엄청나게 편하시겠죠. 자, 그리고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나 이 화살표 신호가 이 이평선과 겹쳤을 때만 좀 들어가셔도 어느 정도 좋은 상승 추세 느끼면서 수익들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제가 이 설정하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설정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모아데이터에 대해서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과 상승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동향들도 좀 체크를 해야겠죠. 자, 동향 자체는 개인들의 수급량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이 모아데이터의 수급량이 좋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AI와 이 사우디라는 이 테마성이 떴기 때문에 지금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붙었다라고 지금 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하지만 프리미엄이 붙기 직전까지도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돌아왔고 이 프리미엄이 살짝 조금 그 순간에 외인들이 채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계들의 수급량도 같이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는 이 사우디에 대한 앞으로의 수혜가 계속적으로 붙을 확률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외인들이 오늘 또 32만 주, 거의 33만 주를 순매수세를 띄었는데 이 외인들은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외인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 자체도 아직까지도 주가의 하방은 예상이 가지 않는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서 재무제표를 조금 살펴보면은 다른 부분들은 이제 이 AI, 이 기술력 바탕의 이런 기업들은 이 재무제표상에서 그렇게 뭐 큰 변동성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부채 비율과 유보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유보율 자체가 748%에서 126%까지 줄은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줄어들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사업을 유치하는지를 또 봐야겠죠. 이 모아데이타 자체는 앞으로의 이 AI 기반을 위해서 기술력 자체를 많이 사왔고, 그 다음에 그 기술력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사업적 영위를 계속적으로 발휘하고 있죠. 그리고 유보율 자체를 늘리기 위해서 전환사채를 100억가량을 발행을 하면서 이제 글로벌 시장에 뛰어들 전망이죠. 그래서 지금의 상태에서 재무제표상으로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모아데이터는 이 대응만 잘하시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100%, 200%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런 게 차트예요, 차트. 그러면서 500%, 이 1000% 수익 내시는 거죠. 자, 그럼 이 모아데이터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 모아데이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다들 이 대응 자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식이라는 것도 변동성이 많이 크죠. 이 사우디에 대한 테마성도 붙었지만 앞으로의 AI에 대한 수혜가 많아질 전망이기 때문에 이 9월 26일 오늘이죠. 제가 모아데이터에 대해서 대응 자료도 하루하루 새로 쓰고 있으니까 이 받아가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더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어떤 모멘텀들이 생겼고 또 어떤 추세 변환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이런 신호들만 좀 이용을 해도 어느 정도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꼭 다들 받아가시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 매매법, 차트 타점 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준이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